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내 마음에 주신 것을 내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아니하고 밤에 일어나 몇몇 사람과 함께 나갈새 내가 탄 짐승 외에는 다른 짐승이 없더라. 아멘. 느헤미야는 왕의 허락과 조서를 가지고 마침내 예루살렘에 이르렀습니다. 하나님의 선한 손길이 분명히 드러난 이후였고 이제 본격적인 일이 시작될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도착하자마자 사람들을 모으거나 일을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성경은 그가 예루살렘에 이르러 사흘 동안 머물렀다고 전합니다. 이 사흘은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하게 하실지를 다시 분별하는 시간이었고 사람의 열심이 앞서지 않도록 자신을 낮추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렇게 느헤미야는 이미 왕의 조서를 가지고 있었지만 하나님의 인도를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그는 밤에 몇 사람과 함께 일어납니다. 성경은 그가 탄 짐승 외에는 다른 짐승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것은 조용히 눈에 띄지 않게 움직이기 위해서였습니다. 느헤미야는 하나님께서 자기 마음에 두신 일을 아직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느헤미야는 골짜기 문으로 나가 용정과 북문에 이르기까지 성을 살폈습니다. 예루살렘 성벽은 다 무너져 있었고 성문은 불타 있었습니다. 그리고 샘문과 왕의 못에 이르러서는 탄 짐승조차 지나갈 수 없을 만큼 상황은 심각했습니다. 그는 시내를 따라 올라가 성벽을 살핀 후 다시 골짜기 문으로 돌아옵니다. 그렇게 느헤미야는 소문으로만 듣지 않고 직접 예루살렘 성을 다니며 눈으로 확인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조용히 이루어졌습니다. 방백들과 제사장들, 귀족들, 그리고 앞으로 함께 일하게 될 사람들도 그가 어디를 다녀왔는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 조용한 점검 이후에 느헤미야는 비로소 사람들 앞에 섭니다. 그는 현실을 과장하지도 희망을 감추지도 않습니다. 그는 우리가 당한 곤경은 너희가 보고 있다고 말하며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음을 있는 그대로 전합니다. 그러나 그는 절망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그는 이어서 하나님의 선한 손이 도우신 것과 왕이 자신에게 이른 말씀을 그들에게 전합니다. 그러자 그때 백성은 일어나 건축하자고 응답합니다. 그리고 모두 힘을 내어 이 선한 일을 하려 합니다. 기도로 준비된 한 사람을 통해 공동체가 하나님의 일에 함께 서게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결단의 순간에도 방해가 있었습니다. 호론 사람 산발랏과 암몬 사람 도비야, 그리고 아라비아 사람 게셈은 이 일을 업신여기고 비웃으며 너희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고 물으며 왕을 배반하려고 하느냐고 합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들과 감정적으로 다투지 않고 분명하게 선을 긋습니다.
느헤미야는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리니 그의 종들인 우리가 일어나 건축하려니와 오직 너희에게는 예루살렘에서 기업도 없고 권리도 없고 기억되는 바도 없다고 단호하게 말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선한 목적과 바른 의도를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언제나 신중하게 분별하며 진행해야 함을 가르쳐줍니다. 하나님의 뜻이라는 확신이 있다고 해서 우리의 방식까지 자동으로 옳아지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결과만큼이나 그 과정과 태도를 중요하게 보십니다. 오늘 우리의 삶과 공동체에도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들이 있습니다. 문제는 그 일이 주어졌을 때에 우리가 얼마나 빨리 움직이느냐가 아닙니다. 오히려 중요한 것은 그 일을 시작하기 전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오래 머무느냐 하는 점입니다. 우리는 종종 선한 일은 빨리 해야 한다는 생각에 마음이 급해집니다. 그러나 조급함은 쉽게 하나님의 뜻을 앞지르게 만들고 우리의 판단을 절대화하게 만듭니다. 하나님 앞에서 충분히 멈춰서지 않은 채 시작된 일은 비록 의도는 선하다 할지라도 사람을 다치게 하거나 공동체를 혼란스럽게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가정에서 갈등이 생겼을 때에 관계를 바로 세우고 싶은 마음은 너무 크지만 감정이 앞선 말과 판단은 오히려 상처를 더 깊게 만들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필요한 것은 즉각적인 해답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잠시 멈춰 서는 시간입니다. 조용히 마음을 살피며 무엇이 옳은 말인가를 따지기 전에 어떤 마음으로 말해야 하는지를 먼저 분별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일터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변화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있음에도 충분한 이해와 준비 없이 앞서 나가면 오해와 반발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느헤미야처럼 충분히 살피고 현실을 정확히 이해하며 하나님의 뜻 안에서 방향을 가다듬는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느헤미야는 자신의 열심이나 정의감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와 방법을 존중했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결국 하나님께서 이루십니다. 우리는 다만 그분의 손에 붙들린 사람으로 정해진 때에 정해진 자리를 충성스럽게 지키기만 하면 됩니다. 그 믿음으로 오늘도 우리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며 조용히 준비하는 우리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능력의 주 하나님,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우리들에게 지혜를 주시옵소서. 일이 시작된 이후에도 신중하게 그리고 끝까지 주님의 뜻을 분별하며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